아버지의 마음 기념치 바쁜 사람도 굳센 사람도 바람과 같던 사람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된다 어린것들을 위하여 나라의 불을 피우고 그대의 작은 옷을 박는 아버지가 됐다. 전력바람에 문을 닫고 낙엽을 줍는 아버지가 됐다. 세상이 시끄러우면 줄에 앉은 참새의 마음으로 아버지는 어린 것들의 앞날을 생각합니다. 어린 것들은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아버지의 눈에는 눈물이 보이지 않으나 아버지가 마시는 술에는 항상 보이지 않는 눈물이 절반이다. 아버지는 가장 외로운 사람이다. 아버지는 비록 영웅이 될 수도 있으나 사람도, 감옥을 지키던 사람도, 술가게의 문을 닫던 사람도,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됩니다. 아버지의 때는 항상 씻김을받는 어린 것들이 간직한 그 깨끗한.